안녕하세요. 꿈인걸피씨입니다. 아, 며칠 전 이제 PC 침수로 인해서 이제 피씨가 제대로 작동이 안 돼가지고 방문하셨던 중학교 이 학년 남학생 고객님이 계시는데, 어, 그때 이제 제가 불량 부품이라던가 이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부품에 대해서 이제 진단을 해드렸었고, 그다음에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아, 조금 이제 이거는 애매하다. 그래서 제가 에이에스 대행을 하기 위해서 제가 어, 씨피유에 대한 현재 상태라던가 혹은 뭐 이제 정밀 진단을 요청한다라는 제가 보고서를 또 작성을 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박스 포장까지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소까지도 다 적어서 편의점 택배에서 바로 보내서, 만약에 이제 에이에스 센터에서 이제 이게 수리가 되거나 아니면 정밀 진단 후 정상 판정이 받게 되면은 어떠한 조치가 이루어질 텐데, 그거를 받고 나서 이제 재방문을 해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씨피유가 이제 정상 판정을 받고 이제 다시 받아서 이제 재방문을 해주셨는데, 그때 그 중학교 이 학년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피씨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박한 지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씨피유도 만약에 죽었다 그러면 아예 라이젠으로 새롭게 판을 짜서 새로운 피씨로 재조립을 하겠다고 했었었는데, 이제는 보니까 이제 씨피유가 다시 살아서 돌아와 가지고 이 씨피유를 기반으로 해서 다시 조금 더 사용할 수 있게끔 재세팅을 요청을 해 주셨습니다. 어, 이거에 관련된 제가 그 침수 피씨를 처음에 받고 어떻게 진단을 했는지는 이 위에 연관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피유가 다시 살아가지고 제가 이제 새롭게 견적을 드렸고, 그거를 바로 이제, 어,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이제 부품이 도착한 상태입니다. 어, 이 과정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이 학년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어, 아이가 조금 피씨에 대해서 조금 지식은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미성년자란 말이에요. 그리고 십만 원 이상이 되는 큰 금액이 들어가는데 아이 혼자서 이거를 독단적으로 결정하고 맡기기에는 다소 진짜 불안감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부모님께 드리는 글 해가지고 제가 또 뭐 양식을 또 작성해가지고 드렸었는데, 또 부모님께서는 그냥 오케이, 이런 업체라면은 맡겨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지 이렇게 아이를 혼자만 보내서 오늘도 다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하고 출고한 내용이 있습니다. 어, 오늘도 PC 오프라인 매장 이십 년 차인 꿈인걸피씨는 어떻게 또 진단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조립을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는 중학교 이 학년 좀 호기심도 많은 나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피씨가 조립되는 과정을 직접 눈으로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직접 보는 앞에서 하나씩 하나씩 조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교체 이루어진 부품은 총 네 가지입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다소 조금 오래됐고 소음도 발생하게 돼서 그냥 새로운 마음을 또 새로운 뜻을 갖기 위해서 케이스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케이스로 제가 추천을 해드려서 케이스도 교체를 했고, 그 다음에 씨피유 쿨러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제 정품 쿨러를 썼었는데 아, 조금 소음도 그렇고 조금 만족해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각적으로도 조금 더 큰 거 해가지고 정말 팔라딘 사백 같은 경우는 좋은 쿨러죠. 쿨러도 제가 추천해 줬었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디디알 포 기반으로 이전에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또 디디알 포를 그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또 이제 그렇게 비싸지 않은 보드, 그냥 H보드로도 충분하니까 H보드로 추천을 해줬고, 이제 파워 같은 경우도 이미 이제 침수로 인해서 데미지를 입어서 더 이상의 뭐 재사용이 불가능해서 그냥 마이크로닉스 정격 칠백 와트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자, 이거는 기존에 있던 피씨였었어요. 기존에 있던 피씨, 분해 전에 피씨 사진인데, 일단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단일로 십육 기가를 쓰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씨피유는 어, 센터로 보내기 위해서 제가 탈거를 하고 포장까지도 다 해서 그냥 그대로 갖고 온 상태입니다. 어, 씨피유는 이렇게 다시 돌아왔고요. 일단은 거기서도 테스트를 했을 때, 어, 앞으로도 더 사용해도 된다, 정상 판정을 받고 돌아왔습니다. 이 씨피유가 살았기 때문에 인텔 기반으로 좀 최소 비용으로 다시 살릴 수가 있게 되는, 어, 기회였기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메인보드, 이거는 이제 에이치 육일공 엠 보드고요. 그 다음에 디디알 포, 그 전에 메모리가 디디알 포라 디디알 포 기반으로, 어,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이렇게 생겼죠. 그 다음에 파워 같은 경우도 이제 추후에 또 아이는 나름대로의 피씨에 대한 빌드업, 뭐 로드맵을 갖고 있었어요. 나중에 이 피씨가 어떻게 고장나게 되면 뭐 다른 뭐 그래픽카드를 장착하기 위해서 나는 칠백 와트를 원한다, 이렇게 명확한 그 저한테 말씀해 주신 내용이 있어서 이건 마이크로닉스 칠백 와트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팔라딘 사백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이전에도 피씨를 사용할 때 그 정품 쿨러를 사용했을 때 조금 소음이 조금 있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불편함도 있어서 그냥 이번에 그렇게 비싸지 않은 쿨러, 공랭 쿨러를 추천해달라 해서 저는 이거를 당당히 추천해줬고, 이 팔라딘 사백 공랭 쿨러 같은 경우는 이미 다 검증을 받은 쿨러죠. 정말 성능 좋고 가성비 아주 아주 매우 뛰어난 씨피유 쿨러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조립하고 나서 나중에 라이젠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관련된 부속품들도 다 깔끔하게 챙겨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포장을 한번 제거합니다. 어, 이렇게 조립되는 과정이라든가 이런 거는 다 아이가 옆에 있는 그 상황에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조립을 하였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씨피유를 장착하기 위해서 혹시라도 새 제품이긴 하지만, 어, 씨피유 소켓에 또, 어, 핀들이 휜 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썼던 씨피유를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어, 팔라딘 사백을 장착하기 위한 쿨러 가이드도 장착을 하였습니다. 어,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만 이천사백 에프였고요. 정말 괜찮은 씨피유죠. 그리고 아이 같은 경우는 발로란트라는 게임을 할 때는 뭐 라이젠이 더 좋다 막 이런 인식들이 조금 많이 강하게 있었는데, 어, 사실 중학교 이 학년 지금 완벽한 고사양을 하기에는 다소 빠른 나이이기도 하고, 지금 점차 점차 컴퓨터에 대해서 깊이가 깊어지는 시기이기도 한데, 그 깊이가 깊어지는 시기가 제가 봤을 때는 한 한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정도 되면은 정말로 어, 내가 원하는 PC 사양을 하나씩 하나씩 다 적을 수가 있, 있을 텐데, 그 전까지 최소 비용으로 조금 더 사용할 수 있게끔 제가 다 부품들을 어, 추천을 해줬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써멀 그리스를 재도포를 합니다. 써멀 그리스는 이제 CPU 쿨러 방열판과 CPU 사이에 열 전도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 씨피유도 자세히 보시면은 뭐 처음에는 어, 맨들맨들하네, 반짝반짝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뭐 돋보기라던가 뭐 핸드폰 사진으로 해서 조금 확대를 하셨다 하더라도 그 끝에가 되게 매끈하지는 않아요. 약간의 홈들이 파져져 있는데 그 홈을 이 써멀 그리스가 메꾸면서 열 전도율을 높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써멀 그리스는 음, 도포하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은 종류에 따라서도 씨피유의 온도를 대폭 낮출 수가 있습니다. CPU 온도가 낮아지게 된다. 그렇게 되면은 어, CPU 자체적으로 안정성이 향상이 되고, 그 다음에 내구성, 한마디로 진짜 안정성 있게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만약에 CPU 써멀 그리스가 많이 소진이 되었거나 제대로 구실을 못하게 된다. 그러면 씨피유의 온도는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높아지게 되면 CPU 온도 같은 경우는 한 백 도 이상 한 일, 이 분 정도 유지가 되면은 전원을 스스로 차단하는 기능이 발생하게 되고, 이전에 이제 throttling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거는 어 나는 분명히 지금 CPU 쿨러가 돌아가고 있는데 어, CPU 온도가 너무 높네. 그러면 인위적으로 성능을 낮춥니다. 일단 성능 제한이 이루어져서 온도를 낮추겠다 하는 기능이 바로 throttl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평상시에는 한 일, 이십 분 동안은 게임이 정상적으로 유지가 되다가 갑자기 어, 왜 이렇게 뚝뚝뚝뚝뚝 끊겨? 이런, 이런 상황이 있다. 그러면은 씨피유의 온도를 한번 체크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틱사 엠엑스포 써멀 그리스로 재도포를 했고요. 이 써멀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디 가서도 어, 나 써멀 그리스 재도포했다 그러면 뭘로 했는데 어, 나 어, 아틱사의 엠엑스포로 재도포를 했어. 그러면 오, 괜찮은 거 잘 했네, 이런 평을 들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써멀 그리스입니다. 업체마다 또 신뢰하고 사용하고 있는 써멀 그리스는 많이 다르겠지만 저는 이 엠엑스포 제품을 굉장히 신뢰를 하고 자주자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방열판까지 장착을 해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입니다. 케이스. 케이스는 잘만의 아주 그냥 깔끔한 케이스로 했고, 전면부에 엘이디 같은 경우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 있는 엘이디 버튼으로 소등을 할 수가 있고요. 아주 굉장히 깔끔한 케이스입니다. 어, 케이스 내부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먼저 어, 조립의 순서라던가 이런 거는 또 저마다 많이 다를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먼저 파워 서플라이부터 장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 놓고 이제 CPU 보조 케이블, 전원 케이블을 빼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인보드를 장착하기 전에 메인보드에는 이미 고정핀이 몇 개가 박혀져 있는데 내 메인보드와 일치하게 그 위치에 장착을 해줘야 됩니다. 자, 메인보드 고정핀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 홀의 개수와 일치하게 조립이 되어야 되는데, 어, 그 기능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면, 첫 번째는 메인보드와 케이스의 안정적인 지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거운 그래픽카드의 안정적인 지지.
어, 요즘에는 뭐 조금 중고급형 같은 경우에는 그 그래픽 카드 부분에 이제 쉴드가 이미 되어 있어요. 아머 쉴드가 되어 있어서 뭐, 뭐 조금 무거운 그래픽 카드라 하더라도 뭐 그래픽 카드의 슬롯이 조금 처진다거나 아니면은 뭐 파손을 되게 방지를 하고 있는데, 어, 그래도 이 고정핀이 있고 없고의 차이에 따라서도 진짜 안정성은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무거운 그래픽 카드의 안정적인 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이십사 핀 파워 케이블이라던가 전면부 프론트 패널, 뭐 유에스비 헤더라던가 이런 거를 연결할 때 간혹 가다가 메인보드 뒷판과 케이스에 불필요한 접촉이 일어나 가지고 처음부터 이제 불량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진짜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이 메인보드 고정핀을 제대로 장착하시게 되면 그것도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 고정핀의 조립만 보더라도 얼마나 세심하게 조립을 하였는지 알 수 있는 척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피씨를 조립할 때 꼭 이 고정핀 메인보드 그 케이스에서 제공해주는 또 나사 봉지가 있잖아요. 거기에 찾아보시면 있으니까 요거 꼭 필히 메인보드 내 홀의 개수와 일치하게 위치까지도 다 파악하셔가지고 나사를 다 박아주시는 게 안정적으로 지지가 됩니다. 그 외에 뭐 온도적인 부분 약간 뜨게 되잖아요. 그 뒤로 뭐 원활한 airflow라던가 뭐 이런 것도 기능이 있다고는 하는데 그거는 뭐 잘은 모르겠고요. 일단은 저는 조립 시에 우선적으로 확인하고 또 강조해드리고 싶은 거는 메인보드 고정핀 꼭 개수와 일치하게 조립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케이스에 메인보드를 장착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품 스피커를 장착을 하게 됩니다. 이거 비품 스피커 여러분들 아시죠? 삐삐삐삐삐삐 뭐 이런 소리가 나면서 특정한 부품에 이상이 있을 때 그 부품을 이제 소리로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케이스의 부속품에 동봉이 되어 있거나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이제 별도로 구매하셔서 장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비품 스피커로 되게 진단을 할 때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 카드까지 장착을 해서 조립이 완료된 내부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뒷면 사진이고요. 일단은 고객 그 당시에 제 기억으로 이제 정상 판정을 받았던 게, 음, 씨피유, 지금 씨피유는 이제 되돌아왔으니까 정상 판정을 받았고요. 이제 그래픽 카드도 정상 판정을 제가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스디까지, 그 다음 그리고 아, 메모리까지 이렇게 정상 판정을 해줬고, 그 다음에 오늘은 그 외적인 부분으로 조립을 이루어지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첫 부팅이죠. 첫 부팅 한번 피씨를 켜보았습니다. 이때 이제 제 옆에 있던 중학교 이 학년 고객님이 일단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야, 오랜 시간 동안 게임도 못했었는데 이렇게 화면이 켜지네 하면서 굉장히 놀라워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정상적으로 이제 화면 출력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의 그 바이오스 버전을 확인합니다. 지금은 에프 삼십이 버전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메인보드 제조사 홈페이지에 가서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 날 올라온 이제 최신 바이오스 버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바이오스 버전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메인보드 바이오스란 소프트웨어적으로 하드웨어의 안정성, 호환성, 성능, 그리고 안, 그 여러 가지 버그라든가 이슈를 수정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제조사라던가 그 메인보드 바이오스 제작사에서도 현재 PC 사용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굳이 업데이트를 하지 말라고 권고를 하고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 하다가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피씨를 켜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거나 아니면은 켜도 화면 출력이 안 되고 하는 벽돌 증상, 브리스 상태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아까도 제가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었는데, 뭐 안정성, 성능, 호환성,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버그라던가 이슈를 수정해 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내 씨피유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특정 버전 이상이어야 돼. 혹은 내 메모리에 대한 이슈가 있었는데 이걸로 호환성 문제가 해결이 됐대. 뭐 에스에스디에 대한 안정성 문제가 해결이 됐대. 혹은 뭐 내 램 카드가 자꾸 인식 불능으로 나타났었는데 어, 이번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면 이게 해결이 된대. 이런 경우가 있다. 그렇게 되시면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시는 게 맞는 건데, 어, 아까도 알려드렸다시피 굉장히 위험한 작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잘 할 수 있는 주변의 지인들이 있잖아요. 뭐 학교 선배, 뭐 후배, 언니, 오빠, 군대에서 갓 갔다 온 전역한 뭐 선배님, 혹은 엄마, 아빠, 삼촌, 외숙모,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한번 여쭤보시고, 그래도 주변에 없다 그렇게 되면 어, 주변 PC 수리점에 가시게 되면 보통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면 안전하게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진행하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거죠. 안전하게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 혹시나 타 업체를 통해서 만약에 조립을 의뢰를 하시거나 뭐 메인보드를 구매를 하, 하시게 되었다 그렇게 되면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도 구매 시점에 꼭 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추후에 뭐 하루 이틀 지났다, 추후에 어, 메인보드 바이오스 좀 업데이트 좀 해주세요. 그때 제가 잠깐 깜빡했네요. 뭐 해주는 업체도 있겠지만 금액을 청구하는 업체가 저는 더 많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단 메인보드 뭐 샀다 그러면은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까지 꼭 진행해 달라 이렇게 하시면은 조금 더 안정성 있고 어, 스마트한 하게 이제 피씨를 구매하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장착한 부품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또 세팅이 돼서 출고가 될 텐데, 이 제품 그대로의 이제 무결성 확보를 하기 위해 하나씩 하나씩 이제 테스트를 또 진행하게 됩니다. 혹시라도 또 이제 뭐 씨피유가 되돌아서 왔지만 이 또 조합에서 또 불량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침수 피씨라는 게 가장 무서운 게 그거예요. 지금 현재는 뭔가 사용이 되는 것 같지만은 추후에 또 알 수 없는 뭐 부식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또 사용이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은 잘 말려 놓은 상태였었고, 그래픽카드라던가 이런 거는 다행히도 뒤에 backplate라던가 이 위로 이제 물이 있어서 안에까지는 스며들지 않아서 일단 정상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한번 더 이 조합으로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포마크를 통해서 그래픽카드 먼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단일 제품 중에서는 현재 이게 제일 비싸죠. 그래픽카드가 제일 비싸죠. 그래서 지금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쓰고 있는데, 만약에 이것마저도 죽었다 그러면 진짜 골치 아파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진짜 큰 비용을 들여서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행히도 그래픽카드는 통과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네벤치, 그 다음에 오씨씨티를 돌려서 이제 씨피유에 한번 부하를 줘서 이번에 장착한 그 팔라딘 사백이 정상적으로 잘 구동을 하는지 한번 이걸로 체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시네벤치 같은 경우는 십 분의 테스트인데 여기서 나오는 스코어가 따로 있어요. 이 스코어대로 내 스펙에 맞는 스코어가 나오는지도 한번 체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초반 시작했을 때 오십일 도 나오고 있고요. 굉장히 착한 온도죠. 그리고 팔라딘 사백은 진짜 만 이천사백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아주 재미나게 아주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주 그만큼 쿨링 성능, 그러니까 티디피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즐겨서 하는, 진짜 재미나게 하는 요 발로란트까지 한번 설치를 하고 직접 아이가 느낄 수 있도록 제가 이제 게임까지도 플레이를 한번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꽤나 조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 아이 같은 경우는 그냥 처음에 어 이렇게 부품 오고 조립하고 이런 거는 유튜브 동영상이라던가 블로그에서도 많잖아요. 보통 한 조립까지는 사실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뭐 십 분, 십오 분이면은 아이는 뭐 될 것 같다. 최소 늦어도 뭐 한 시간 정도면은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왔었는데, 최종적으로 여기서 나간 시간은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그동안 사진으로는 미처 찍지는 못했지만 하나씩 하나씩 좀 더 심도 있는 테스트를 진행을 했었고, 하나씩 하나씩 또 이제 하는 과정들을 제가 좀 아이에게 보여주는 과정들이 있었는데, 그게 결코 이제 빠르게 한다고 해서 자, 완성도 높은 피씨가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저는 최대한 어, 문제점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발견이 돼야 되고, 괜히 가가지고 좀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나씩 하나씩 정말로 정밀하게 테스트를 하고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한테도 말한 게, 어, 이거는 뭐 한 시간이면은 사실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이 꿈인걸PC는 그렇게 하진 않는다, 이렇게 알려주어서 진짜 아직 중학교 이 학년이기 때문에 진짜 몸이 이렇게 기다리는 도중에도 막 비비 꼬고 막 돌아갑니다. 처음에는 이제 집중력 있게 하나씩 하나씩 보더니만 이제 나중에는 이제 핸드폰 보고 막 이제 뭐 이게 뭐, 뭐 돌리는 거 보니까 뭐 쇼츠도 보고 뭐 했던 것 같아요. 기다리는 동안에. 어쨌거나 끝까지 잘 기다려 줬고요. 어, 이렇게 발로란트까지 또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직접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거는 뭐 아예 얼굴은 나오지 않았죠. 그냥 뒷모습은 찍어도 됩니까? 물어보니까 어, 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뒷모습만 한번 찍었고요. 이렇게 발로란트까지도 이제 깔끔하게 했고, 아이가 나중에 느낀 거는, 아, 진짜 짧은 시간에 끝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긴 시간이 걸리는지는 몰랐다, 뭐 이러면서 제가 또 어, 이렇게 물론 빠르게 하는 업체도 있겠지만 그래도 아저씨, 그러니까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세심하고 정밀하게 보는 과정이 있어서 그랬고, 어, 명품PC 같은 경우나 안정성 좋은 피씨, 내구성이 좋은 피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리빨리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차근차근 천천히 또 섬세하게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끝까지 잘 기다려서 되게 아저씨도 칭찬을 한다 이렇게 말을 해 주었습니다. 어, 이렇게 정말로 피씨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있어도 나중에는 뭐가 고장나면 어떻게 어떻게 가겠다, 나름대로 로드맵이 있었는데 어쨌거나 씨피유가 살아가지고 또 부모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또 제가 보는 입장에서도 일단은 무료, 무조건 뭐 새로운 PC, 아주 성능 좋은 피씨가 좋기는 하지만 아이가 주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발로란트이기 때문에 발로란트 만 이천사백 에프에다가 어, 사공육공이면 저는 충분히 돌아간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피씨에 대한 지식이 좀 더 깊어질 때, 그때 내가 성능에 대한 어, 불만족을 느낄 때 그때 좋은 피씨로 가면 좋겠다고 제가 말을 했었고, 그래서 최소 비용으로 이렇게 피씨에 대한 생명 연장을 해 주었습니다. 어, 이 영상을 이 부모님께서 <clears throat> 보실지 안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clears throat> 미성년자를 피씨를 수리하기 위해서 적어도 뭐 진짜 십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인데도 진짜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불안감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도 이제 꿈인걸 피씨는 어느 누가 오시더라도, 뭐 외국인 손님들도 많이 오십니다. 어느 누가 오시더라도 진짜 어, 신뢰성 있는 업체로 이제 인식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이 점도 알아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고, 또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만약에 부모님 입장이다 혹은 미성년자 입장이다 그렇게 되면은 어 제가 했었던 이런 과정들이라던가 이런 거를 좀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PC 업체에 아, 이런 테스트도 뭐 진행을 해 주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안정성 있게 수리를 진행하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 진짜 팔이 아파서 병원 갔는데 다리에 기부스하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제 바람이 있습니다. 어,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알찬 정보였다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아무튼 이 피씨를 가져간 이 중학교 이 학년 이 학생도 어, 고장 없이 내가 나중에 피씨를 교체하는 시점이 왔을 때 고장나서 교체하는 게 아니라 성능으로 아, 나는 조금 더 좋은 성능을 원해, 그렇게 교체하는 했으면 하는 제 바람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